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KG 빌리트 산 용티볼리 에어 디젤 이름구동 RX 차량 소개드리겠습니다. 해 판매 금액 569만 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016년 최초 등록일 2016년 6월 22일입니다. 주행 거리 16만 4,534km 주행하였습니다. 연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내색상 네, 아주 인기 있는 브라운 갈색. 색상 차량입니다. 네, 지금 차량 외부 사진 보고 계신데요. 외부 사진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생활 스크래치 가 아주 적은 차량이고요. 아주 부드러운 색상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생활 스크래치 가 아주 적은 차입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네 지금 운전석 시트 보고 계신데요. 운전석 시트 보시면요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내부석 네, 시트 보시면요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핸들 보고 계신데 요 핸들 상태 아주 깨끗 합니다뭐 블루투스 기능, 뭐 크루즈 기능, 에어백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현재 주행 거리 16만 3천 4 5 39km 주행하였습니다. 네, 이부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깊게 깨끗하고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유지하고 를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네, 지금 내비게이션 보고 계신데요. 내비게이션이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프로토 에어컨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뭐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뭐 버튼 시동, 착용감 좋습니다. 네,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내비게이션 보시면 여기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지원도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블랙박스 투 채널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이패스 단말기 작동 잘 되고 있고요. CS 미끄럼 방지 시스템, 포지 시스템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 차량 트렁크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요. 네, 넓은 공간을 유지를 하고 있, 있습니다. 많은 짐을적재하실 수가 있고요. 뭐 차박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엔진룸 상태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엔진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엔진 상태 아주 좋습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타이어 보고 보고 계신데요. 타이어 트레이드 약70% 이상 트레이드 남아져 있습니다. 알루미늄휠 보시면요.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 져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리려고 하겠습니다. 연식 2016년, 최초 등록일 2016년 6월 22일입니다. 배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16만 4 534km 주행하였습니다. 특별 이력 보시면요. 침수화제 이력 없습니다. 용도변경 보시면요. 렌트 이력 있었으며 영업용 이력 없습니다. 교환 수리 등 이력 말씀드리도 하겠습니다. 운전석, 뒷문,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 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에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료 전달 조형장치 부분, 제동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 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요. 타시던 차는 최고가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상담 약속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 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인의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분한분 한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